보급 사람 있다. 보급 차 탄다. 어, 산 위에 쏴, 산 위에 쏴졌다.
난리 났다.
걔, 걔는 죽었어요. 저희 산 위에서 쏴줬어요. 저 붙어야겠다.
쟤네 보급 먹으러 가거든, 두 명?
네, 그, 그거 견제해줄 수 있어요?
어, 해줄 수 있어.
응.
기절.
나이스.
두 명 기절.
오.
연막 뿌렸어, 연막.
네.
너 쏘는데 또?
여기 제, 제 앞에 있어요.
내가 쏘는데?
제 정면에 이백십 도 있거든요? 이쯤에. 어, 이 보인다.
오, 개 많아.
아, 저 살리고 있을 텐데, 지금.
아니, 아니, 여기 지금 다른 팀 붙고 있거든요?
보여, 보여.
기절. 왼쪽에 한 명 더, 언덕 아래.
네. 제 앞에 네 명 있어요.
네 명? 또 딴 팀이야?
네네, 다른 팀.
한 명 기절. 위에. 어, 나 겁나 잘 쏘는데? 미쳤네.
아, 같은, 같은 팀 보고 있는 것 같은데?
아니, 아니, 여기 네 명이에요, 여기. 이쪽에.